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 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여사의 팬클럽 건희사랑이 김 여사의 공적, 사적인 사진을 공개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. 이에 대해 건희사랑 회장인 강신업 변호사가 뒷이야기를 전했다. 강신업 변호사는 지난 24일 여성조선과 인터뷰에서 최근 건희사랑에 올라온 김 여사 관련 사진들은 김 여사가 직접 촬영해 자신에게 건넨 것이라고 밝혔다. 그는 김 여사의 팬클럽을 만든 배경에 대해 개인적 친분에 김 여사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어 내가 지었다. 의견을 표한 적 없다. 다른 뜻이 있어서 팬클럽을 만든 게 아니다라며 정권 교체를 위해 윤석열을 응원했고 그 연장선에서 김 여사를 응원해온 거다. 건희사랑을 만들기 전에도 윤석열과 강신업을 만들었다고 말했다. 강 변호사는 최근 자신의 페이스북에 김 여사가 직접 전달한 사진을 올려 눈길을 끌었다. 그는 팬이 선물한 안경을 착용한 김 여사 사진, 공식 일정에 참석한 사진 등을 공개했다. 그는 어떻게 사진을 직접 받을 수 있냐는 질문에 자신이 건희사랑 회장을 맡고 있기 때문일 것이라고 말했다. 이어 김 여사가 먼저 회신을 해오는 경우는 없느냐는 질문에는 없다. 내가 이렇게 보도됐다면서 링크를 보내면 김 여사는 좋네요, 감사합니다 정도로만 답한다고 전했다. 강 변호사는 어떤 말도 안 한다. 그런 말하는 스타일이 아니다라며 김 여사가 내게 고마움과 미안함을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. 이어 정권을 교체해야 한다는 사명감 때문에 모든 걸 바쳐 열심히 했다. 그런 것에 대한 고마움일 것이라고 했다. 그는 김 여사에 대해 어려운 사람들과 동물을 도울 줄 아는 따뜻한 사람이라며 삶에 대한 열정, 예술에 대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다. 그 두 가지를 갖고 있으면 최상급 인간이다라고 평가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